한국방송통신사 5월 29일 뉴스를 시작합니다. 2019년 양평 와글와글음악회가 지난 25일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오는 9월 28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25일 열린 개막 공연에는 양평국악협회의 길놀이로 시작돼 극단 가로수의 뮤지컬 갈라쇼, 경기도 무용협회의 한국무용, 트로트 가수 구수경이 출연했습니다. 양평 와글와글음악회는 국민의 문화예술 향유 신장을 위해 2010년부터 현재까지 이어온 양평 고유의 주말 상설음악회입니다. 오는 6월 1일에는 양평음악협회 양평지부의 설레는 오늘 성악 공연이 마련돼 있으며 이외에도 국악, 무용, 다원 등 지난 4월 심사를 통해 선정된 관내 예술단체의 다양한 공연이 준비돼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 어르신, 가족을 대상으로 마련된 기획공연이 오는 6월 8일, 7월 13일, 8월 17일 3회간 진행됩니다. 다양한 연령대의 관람객 취향을 고려해 외부의 우수한 예술단체를 초청해 공연할 계획입니다. 정동균 양평군수는 개막 공연에서 올해도 다양한 공연을 통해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녹이고 매주 토요일 가족분들과 함께 오셔서 와글와글 음악회를 즐겨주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를 마칩니다.